개봉했을 때 극장을 갔었어요.
네.
맨 뒷좌석에 앉아서 영화를 보는데 그때가 크리스마스 때였거든요. 어, 그 연인이, 연인이겠죠? 저 앞에서 연인 두 분이 영화를 보시는데 갑자기 여자분께서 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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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그리시는 거예요. 엎드리시는 거예요.
예, 엎드려요.
예. 그 잠바를 뒤집어 쓰시더라고.
예.
제가 그 크리스마스 때 그 두 분이 그런 모습을 보고 뭐 누군가가 보자고 해서 왔을 텐데,
남자친구일 확률이 크죠. 예, 예.
예. 어, 굉장히 죄송스러웠었어요, 진짜.
음.
어, 너무 죄송스러워서, 야, 이거 남의 이, 이 중요한 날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건가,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추격자 때는 그 표현에 절제를 해야 된다고 분명히 여기고 갔고요.
음.
황해는 그 절제를 할 필요가 없는 영화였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걸 묘사해야 한다라고 생각했던 영화예요.
했는데, 예. 음.
근데 그, 그, 그 이미지가 아직도 생생해요. 그분은 흰 옷을 입고 계셨고요. 머리 길었는데,
저기요. 아, 그 여성분이요. 흰 옷을 입었고요.
예, 예. 예.
네네.
자, 그래서 이번 영화는, 어, 플롯과는 무관하게, 어, 서사와는 무관하게 그 철저히 미술과 어떤 디자인적인 요소 그리고 분장 이런 것으로 어, 그 자극을 어, 미술적인 어, 미장, 미장센적인 뭐 그런 자극으로 변화를 시키겠다. 그런 직접적인 묘사는 될 수 있으면 피했어요. 예.
음.
그렇다고 해서 어, 참 혼날, 아니야, 이거는 하면 안 될 것 같아.
네.
예. 어, 그, 그 기획 단계부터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어, 준비를 했고요.
뭐시길래. <laughs> 예. 네. 음, 그럼 시나리오 작업하실 때부터 이건 좀 이번에는 수위를 좀 십오 세 정도로 생각하고 작업을 하신 건가요?
그쵸.
어.
직접적인 그 표현과 뭐 이런 것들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, 굉장히 예, 신경 많이 썼죠.
네.
제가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그날 크리스마스 때 싸우셨을 걸로 예상되는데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.
그 황해가 아마 십이월 이십일일인가 이십이일 날 개봉했을 거예요.
예, 그렇습니다.
예, 저도 극장에서 봤는데, 어, 근데 곡성은 오월에 개봉을 합니다.
가정의 달이죠.
예. <laughs> 예. 온 가족이 와서 예, 꼭 보셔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또 질문 있으신 우리 기자님. 네, 안녕하세요.